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에 있는 더뉴 k9 차량입니다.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이 등급이고요. 어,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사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신차가가 약 팔천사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실 텐데요. 정말 깨끗하고 좋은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요. 빨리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보러 가겠습니다. 더뉴 k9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이 등급입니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이쁘고요. 딥크로마 블루 색상으로 마련을 했습니다. 굉장히 세련된 색상이고요. 스타일리시합니다. 거기에 고급스럽기까지 한 차량이고요. 어, 본넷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케이아이엔 기아 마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밑에 쪽에는 카메라, 네, 전방 카메라 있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칠일구에 육칠삼팔 번 차량 번호 육칠삼팔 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옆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어, 훨씬 더 승차감 좋고요. 거기에 휠복원 깨끗하게 끝내놨습니다. 타이어도, 어, 앞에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에 타이어도 비슷할 것 같은데, 아, 뒤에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서 보셔도 더뉴 k9 굉장히 세련된 모습입니다. 사륜의 차량이고요. 전자식 사륜이라, 어, 고객님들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트렁크 속 안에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크롬 몰딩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하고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해드립니다. 친필로 서명도 해드리니까, 어, 믿고 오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깨끗한 차량이라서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탁송 받으셔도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그리고 요 안쪽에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는 물론이고 리얼 우드와 함께 가죽으로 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ambient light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문 인식 가능하고요. 주유구, 전동 트렁크, 이쪽에는 전자 파킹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장치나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도 블루투스 기능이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이쪽에 안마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팔걸이 쪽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거기에 walk-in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보조석 시트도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쪽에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보다 방음에도 뛰어나고 훨씬 더 보기에도 좋은 모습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에이치유디 시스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밑에 쪽 보시면 이렇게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어, 사만 이천이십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side view 카메라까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성 있게 주행하실 수 있고요. 어, 옆에 쪽에는 대화면 십사 점 오 인치의 내비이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이렇게 삼분할돼서 굉장히 선명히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 주차하실 때도 여기 키가 두 개가 있는데요. 주차하실 때도 자동 주차까지 가능해서 좁은 골목길이나 좁은 곳에서도 주차가 가능하고, 어, 입차까지 가능합니다. 입차, 출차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뭐 보시면 설정에 한번 들어가셔서 차량 누르시면, 어, 안전 편의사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더욱더 편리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이렇게, 어, interactive 무드 조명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날로그 시계 있고요. 양쪽에 dual full auto 에어컨이나 공조장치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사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어, 정말 따끈따끈한 신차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또 있죠? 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하고요. 이쪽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이 있고요. 디아이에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뒷좌석 커튼이나 주차 센서 모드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뒷좌석 커튼이나 주차 센서 모드 있고요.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위에 쪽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꽂는 곳이 나, 나오고요. 그리고 유보나 에스오에스 기능이 가능합니다. 유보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도 이 단 고스트 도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한번 빨아들이고 두 번 빨아들이고, 네, 이 단 고스트 도어가 있고요. 뒤에 쪽엔 듀얼 모니터 이백오십만 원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못 보여드렸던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장착돼 있고 팔걸이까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가 정말 정말 잘 돼 있고요. 이렇게 ambient light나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쪽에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밑에 쪽 시트 밑에 쪽도 그렇고요. 곳곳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시트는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이 뒤에 쪽도 같이 사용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한 착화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전동 시트가 마련되어 있어서 등받이까지 조절이 가능하고요. 네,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어, 디아이에스 장착도 있고요. 그 위에는 양쪽에 통풍이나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장착돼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열 송풍구 있습니다. B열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더뉴 k9 삼 점 팔 베스트 셀렉션 이 등급의 차량으로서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사만 킬로미터대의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네, 깨끗한 관리가 특징이고요. 내외관 흠잡을 곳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이 차량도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랑 엔진오일까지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차량 상태도 중요하지만 가격, 네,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니까요. 빨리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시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에 한 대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한 대, 총 두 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하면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더뉴 k9 차량이고요. 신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 점 팔의 베스트 셀렉션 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무려 팔천삼백구십만 원, 네, 약 팔천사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기준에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거기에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형으로 나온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냥 타시기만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겉에 외장도 딥크로마 블루인데요. 어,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 백이십만 원까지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만나보시고요. 어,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풀옵션의 차량이고요. 뒷좌석 컴포트 시트나 듀얼 모니터 전부 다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나 전자식 계기판 전부 다 있고요. 안마 시트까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사만 킬로미터의 차량이고요. 어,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오천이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빨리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이 차량 문의나 다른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